코로나후유증, 롱코비드증후군, 포스트코비드증후군, 포스트코비드컨디션. 국민 건강을 위한 진정한 의료는 언제쯤 실현될 수 있을까요? 우리나라에서 사대주의가 긍정적으로 영향을 끼친 측면도 있지만 부정적 영향이 더 큰 것은 이미 무수히 많이 경험하였습니다. 역사 사대주의의 폐해도 그러하며 문화 사대주의 폐해도 그러한 듯합니다. 그런데 의료 사대주의의 폐해는 더 심각한 듯합니다. 코로나 확진 환자분께서 처음 국내에 발생한 지 벌써 3년여가 지나 감염 확진자 3천여만 명에 이르렀습니다. 증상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검사를 하지 않으셨거나 무증상으로 검사를 하지 않으셨을 암묵적 감염자를 포함하면 더 많을 것으로 추론됩니다. 국내 코로나 확진자 발생 이후 그 사이에 지속적으로 한의학으로 코로나 극복을 위한 노력을 경주하기 위하여 참여 요청을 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양의사분들의 적극적인 저항으로 국민들의 건강에 위해를 끼치는 안타까운 3년의 시간이 지나갔습니다. 비록 과학자들의 노력으로 인해 과학 발달의 성과물을 한의학이 활용할 수 없도록 제한된 불합리한 의료법으로 양의가 이전보다 뛰어난 검사와 처치를 도와드리고 있지만 분명히 한계점이 있기에 역지사지의 마음과 열린 마음으로 국민 건강을 고려하여야 함에도 불구하고 편협한 폐쇄적 사대주의에 근거한 대처로 지금에 이른 듯합니다. 100여 년 전에도 현재와 같은 폐쇄적 독선주의적인 사고가 의료계를 휩쓸고 있었던 듯합니다. 다음은 과거를 근거로 기술된 내용입니다. 1894년 당시 홍콩과 광저우에 페스트가 창궐할 때였습니다. 당시 홍콩의 양의사들은 중의사들이 페스트 같은 전염병을 치료하지 못한다 하여 중의를 금지할 것을 홍콩 정부에 탄원하고 중의 진영은 이에 반발하여 정부 쪽 인사 10인의 감독하에 전염병 환자를 중의와 서의가 나눠보게 하여 치료 성적을 낼 것을 제안합니다. 실제로 경과를 보니 중의가 더 치료 효과가 좋아서 서의들이 불복하여 세 번을 더 검증한 결과 서의는 30%, 중의는 60% 이상의 치료율이 나와서 중의가 보존될 수 있었다고 합니다. 1894년 이후에도 1896년, 1898년, 1909년 이렇게 다시 페스트가 발병했는데 이때에도 중의들은 서의와 겨뤄 전염병 치료를 했습니다. 의료에는 사대주의가 있으면 안 됩니다. 비록 수입된 지식이라 하더라도 인간의 생리와 병리, 약리라는 근원적 물음과 해답에 관한 한 우리는 신이 아니기에 항상 역지사지의 마음과 열린 마음으로 겸허하게 의료에 임하여야 합니다. 한의학은 과학입니다. 한의학은 철학입니다. 건강은 균형입니다. 동양한의원은 균형입니다.